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현시각이 열 시 사십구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오늘은 조정입니다. 직전 고점 대응해서 이렇게 조정이죠. 하나의 마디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 마이너스 이십일. 반면에 오늘 코스닥은 작지만 그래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소위 가격의 키 맞추기 게임이죠. 왜냐면 이미 코스피는 이 앞에 있는 고점을 워낙 많이 돌파한 상태로 놓여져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코스닥, 물론 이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한 건 똑같은데 여긴 지금 사상 최고가를 동-, 돌파한 거죠. 그죠? 아, 여기는 사상 이천십팔 년도 고점을 돌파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코스닥을 보시면요, 이제 막 거기에 턱걸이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는 이미 돌파한 거고요. 가격 키 맞출 게임이다. 역시 큰 맥의 흐름은 여전히 괜찮다. 이럴 때 판단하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죠? 요때요, 잘 보세요. 어, 얘는 지금 현재요, 어떤 현상을 보이고 있는가 한번 볼게요. 어, 얘를 이렇게 보셨을 때 내가 여기다가 제가 한번, 음, 요걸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모습 볼게요. 얘 지금 일봉상에서 얘가 움직이잖아요. 그럼 얘 일봉상만큼만 줄이는 거예요. 그럼 자, 주봉으로 갈게요. 주봉입니다. 주봉은 여전히 멀쩡하죠. 얘는 주봉은 여전히 멀쩡하잖아요. 얘를 좀 다른 걸로 보여드릴까요? 자, 볼게요. 레버리지 인버스 보일게요. 얘를 보시면요, 얘는 일봉은 장대 보면 여기다가 약간 헤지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아, 여기 이미 반씩은 헤지가 이미 들어갔어요. 이미 여기 육천사백 대 베팅한 걸 여기다가 헤지는 반씩은 여기 틀어놓은 상태에 있고요. 여기, 여기, 여기. 그럼 얘를 볼게요. 일봉상에서는 얘가 다소 혼조 조정이란 말이죠. 아, 현재 주가 위치를 본다 그러면은, 아, 그런데 주봉을 볼게요. 주봉을 볼게요. 주봉을 보면요, 얘는 여전히 위에서 외봉의 영역이에요. 얘가 아직 소위 얘기하는 꺾어지면 이렇게 쌍봉을 주거든요. 여기 쌍봉 보는 거 보시죠. 얘를 좀 더 더 확인하려면 여기다 눌러볼게요. 얘를 눌러보면요, 얘가 쌍봉을 주면서 얘가 하늘 캔들, 하늘 보고 떨어진다 해서 하늘 캔들인데요. 하늘 찍고 떨어질 때 이렇게 해요. 근데 얘는 여기 핑크 캔들의 영역이죠. 얘가 지금 이게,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되잖아요. 그죠? 아, 무슨 인지 알아듣죠? 월봉을 볼게요. 월봉은 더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얘가 여전히, 얘가 지금 여기 보-, 모양을 보시면요, 아, 역사적인 고점을 찍고 내려갈 때는 하늘 캔들 찍고 내려가는 거고요. 얘 지금 현재 무슨 캔들이요? 핑크 캔들 속에서 얘가 주가가 올라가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이미 엠비씨 월봉의 M자입니다. 월봉의 바디크스를 보준 다음에 얘는 올라가다가 조정 매수, 얘는 올라가다가 오히려 내려가면 어딘가는 매수지 매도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월봉 살아있죠. 주봉도 살아있어요. 그죠? 얘가 다만 일봉을 잠깐 볼게요. 일봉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죠? 일봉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죠. 얘가 나오면 어 그럼 내가 좀 리스크 관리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들어줄 때. 됐죠? 반면에 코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삭. 코삭은 여기 보시면요.
상대 강도 이쪽이 강한데 얘는 여전히 핑크 캔들의 영역이 있죠. 그죠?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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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그죠? 얘는 핑크 캔들의 영역이 있죠. 그러니까 상대 강도가 약간 이쪽에 좀 더 쏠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런 부분들 염두에 둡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이미 여기, 여기 제목을 한번 보세요. 여기 리버리지와 양매수 전략이 나와 있죠. 이게 헤지 전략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레버리지만, 레버리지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레버리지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레버리지에다가 인버스 섞었다. 이런 뜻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알고 매매하는 요 전략이 현재 타이밍에서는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러한 가운데서 상대적으로 그러면 코스닥 쪽이 좀 더 강한 이유는 어디 있을까라는 거예요. 그건 여기를 열어보면 알겠죠. 오늘 시장에서 뭐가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 부분을 보시면요. 약간 소위 코스닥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음, 전기전자 아이티 섹터 쪽이 좀 많습니다. 자, 이녹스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이제 핑크 캔들 보면서 어제 올라가고 오늘도 지금 주가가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뭐 세로닉스도 올라가고 있고요. 아, 모양을 보시면요. 뭐 바이오주도 이렇게 올라가고, 얘들이 시장의 무게중심 종목이 있습니다. 피에스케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도 역시 밑에서 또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머티리얼즈, 이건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종목이죠. 요건 다만 이제 직전 고점 대응에서는 약간 호흡 조절을 고려하시면 됩니다. 약간 이천칠백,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를 갔다 왔네요. 아, 여기 보시면 한 이만 칠천 원대 정도 왔네요. 이것은 약간 호흡 조절만 아, 일부 부분적으로 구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뭐 어보브라든지 오늘 주가에서 뭐 코리아 서키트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예, 밑에서부터 좀 움직입니다. 예를 들면 명단을 확보하고 계셨다가 아, 조정을 줄 때 밑에서 매수 플레이를 구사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요. 아, 한, 항상 매매하셨을 때 아, 시장의 무게중심 어디 있는가를 보셔야 되는데, 지금은 그동안에 소외당했던 이런 중소형성 아, 전기전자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이 좀 밑에서부터는 좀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은 지금요, 코스피는 약간 조정이 있고요. 코스닥은 상대 강도가 우위에 있는 이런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얘들이 조정받으면요, 명단 확보해 놓으면 됩니다. 한화 에어로 이것도 명단 확보하고 있다가 베팅을 쏘시면 되겠고요. 또 얘가 뭐 와이엠티 이런 것도 밑으로 마이너스 때 매수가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이씨디 이런 것도 밑으로 조정 줄 때는 밑에서는 아, 매수 전략입니다. 뭐 고영 뭐 이런 거 마찬가지고 일진 머티리얼즈 이런 거 다 마찬가지로 아, 밑으로 조정을 줄 때는 저가권대에서는 매수 플레이를 구사시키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한 번에 쏘는 게 아니라 조정을 줄 때 나눠서 쏘시겠죠. 이게 몇 번에 나눠서 올라갈, 몇 번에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는 부분이니까 다만 내려가도 뜨, 뜬다는 측면에서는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는 좀 조정이 있고요. 다만 일봉에서의 마디존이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여전히 건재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약간 그동안 못 갔던 종목 중심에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현재 주가의 패턴에서 아직 주가가 제대로 상승다운 상승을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 종목군들이 아직은 사실 개별주 중에서는 많습니다. 이제 그런 종목군들이 좀 차별화가 되면서 하단은 조금씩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줄 수 없습니다. 이럴 때 대외매매로 우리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요거 잠깐만 보여드려보면요. 오늘, 오늘 시세 흐름이 오늘은 약간 밑으로 하단 내려가잖아요. 선물에서. 그럼 얘가 이렇게 매도나라, 이렇게 삼십 분 단위 이렇게 매도나라 있을 때는요, 얘가 하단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색깔도 이렇게 있고 얘가 지금 하방으로 내려가죠. 그렇죠? 특히 녹색선 얘기 많이 하죠. 오늘은 얘가 녹색선 여기 쌍봉입니다. 특히 하방의 쌍봉이죠. 이렇게요. 이렇게 하방의 쌍봉일 때는 얘가 오늘은 좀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매매할 때는요. 요걸 숏 삼파라고 그래요. 요거 삼파동에서 올라가죠. 육십 하방. 그죠? 파동론입니다. 요 이백사십 중심에서 육십 하방. 그럼 얘가 이제 오후장이라도 올라가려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쌍바닥의 모양을 주면 얘는 가야 됩니다. 다만 얘가 오늘 올라, 내려갈 때 너 얼마까지 내려갈래 그럴 때 얘가 포켓이라는 것이 있죠. 여기 너, 너 오늘 움직였을 때 너 어디까지 내려가려고 그러니? 그러면 얘는 삼백육십, 여기 밑에 내려갈 때 삼백육십삼 존, 삼백육십, 나는 여기 삼백육십삼 존 정도면 얘가 바닥이야 그러는데 딱 여기 찍고 있죠. 그죠? 여기 찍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포켓성을 딱 찍고 있어요. 여기가 그죠? 그럼 얘는 이제 여기서는 아, 어느 정도 멈추는가를 봐야 됩니다. 요거 포커싱이라고 합니다. 여기 삼백육십삼부터 삼백육십이 점 오공 요 사이에서 난 바닥점이야. 요걸 삼월물로 바꿔서 또 볼게요. 삼월물 이렇게 바꿔서 보겠습니다. 자, 얘를 삼월물로 바꿔서 보니까 나는 밑으로는 얼마를 삼백, 아, 삼백육십삼 점 이공부터 삼백육십이 점 칠공. 그럼 여기다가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여기다가 어, 난 얘가 요 사이에서 여기서 요거 이제 요거 하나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넌 얘가 밑으로 내려가더라도 넌 그냥 밑으로 가는 게 아니구나. 어, 넌 하단에서는 어, 저점 매매수가 너 오늘 빠질 때 너 목표치가 어디니? 어, 그러니까 얘가 음, 나는 오늘 삼백육십삼 점 이공 여기부터는 좀 봐야 돼. 이렇게 라인을 미리 그려놓습니다. 이렇게 미리 예비 라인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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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지금 여기를 찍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얘가 그 다음에 어, 삼백육십이 점 칠공이야. 어, 얘가 저점에 삼백육십이 점 칠공이야. 어, 얘가 확률적으로. 그럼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활용법부터 맞아 한번 제가 볼게요. 얘가 오늘 내려갈 때 여기요. 얘가 내려갈 때 일단 얘가 지금 오늘은 얘는 매도 신호를 풀잖아요. 대의 매매에서 얘가 이게 제가 인공지능 얘기하죠. 자동으로 얘가 단기 매도. 근데 이건 데이 트레이딩이에요. 내가 포지션 매매하신 분들은 무슨냐면 얘가 포지션 매매하신 분들은요. 얘를 볼게요. 얘는 여전히 all kill 차트를 보면요. 포지션 매매하신 분들은 헤지 정도일 뿐이에요.
얘가, 얘가 무너진 게 아니에요. 얘가 일봉에서는 얘가 헤지 매매, 그러니까 매수 포지션 쪽에서 헤지 매매. 그래서 저희가 양매수로 아, 레버리지와 인버스를 섞어서 갖고 있는 거고요. 얘는 day, day trading. 당일 매매하는 건 요가 지금 매도죠. 그죠? 신기하죠? 이런 게 다 나왔습니다. 매도 나라에 있다 이렇게 해요. 데이 매매, 데이 트레이딩. 얘가 매도가 됐어요. 근데 이제 얘가 너 어디까지 내려갈래 했더니 얘가 요 구간 내에 있는 겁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서 이십이 턴하면요. 얘가 턴하면 이제 여기 매도 때렸던 건 다 청산, 데이 매매는. 그러니까 육십이 턴하면 이때부터 보셔야 됩니다. 육십이 특히 쌍바되면 얘는 요 근처를 찍었기 때문에 그때는 다시 매수 신호가 나니까 요거 보시면 될 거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요거 누르시면요. 여기 선물 차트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선물을 누르시고요. 여기 선물 있죠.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선물 차트 요렇게 있죠. 선물 차트요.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있는 바를 여기 여기 포커싱한 거 보이시나요? 여기요? 보이십니까? 이렇게. 자, 얘 지금 번개 차트 가는데 일봉에서 부르면 되죠. 일봉을 뿌려놓은 다음에 보시면 여기 요 옆에 요거 월일동 요거 시가매매 포캐스팅 보이시죠? 여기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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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거요. 요 라인이 보이죠? 음. 내가 여기 요렇게요. 라인 요 여기 이 여기 요 아 요 라인 들어오면 얘가 요 라인 정도 들어오면 저점 매수가 있어. 그죠? 얘가 여기 들어오면 저점 매수가 있어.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얘는 오늘 진폭으로는 이제 여기서부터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그 대신 얘가 정확하게 여기서 뜰지 그건 모르잖아요. 얘는 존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럴 때 신호는 이십이 턴할 때는 청산이고요. 육십이 턴할 땐 얘가 매수신호가 들어온다라는 거 보시면 됩니다. 특히 육십 선 쌍바닥이거나 상방 패턴 들어오면 봐야 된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요걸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똑같이 있어요. 여기도요. 오늘 단기적인 장의 분위기 시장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보면 삼십 을 눌러보시면요. 여기다가 요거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랑요. 여기 똑같이 만들어 보면요. 여기 삼십 분 봉에 신호등. 신호등을 누르면 똑같이 얘가 색깔이 나오죠. 이렇게요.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매매 신호가. 그죠? 아, 얘가 내가 매매할 때 어떻게 매매하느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번개 차트는 얘죠. 요 번개 차트는 요 옆에 있는 거 요겁니다. 요게 번개 차트. 요 신호등 없애면 그냥 여기처럼 그냥 색깔 없이 보셔도 되고요. 이렇게. 얘가 다만 이제 포커싱 와 있다라는 거. 음, 얘가 지금 현재 아, 포커싱에 와 있다라는 거. 요걸 염두에 두시고, 아, 이제 여기서부터는 내가 매도를 때린 게 있다면은 여기 뭐 배열 매도 여기 보시면 보이죠? 여기 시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시가 매매 여기, 여기 이런 거 보이죠? 요거 여기 시가 매매 이렇게 이렇게. 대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얘가 이제 목표치가 왔어요. 얘가 포커싱에서 얘가 요거 포커싱으로 왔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는 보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방송은 한 시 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